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아이스크림을 먹어볼 거예요. 이거는 6,000원이라고 여기 써 있습니다.
아, 진짜 크네요.
그리고 이거는 쿠크앤입니다.
한번 뜯어봐서 먹어볼게요.
잠시만요. 아니에요. 저희는 멈추지 않고 영상을 찍을게요. 저희가 제목을
아우, 진짜.
멈추지 않고 이어서 아이스크림 먹기를 할게요.
오, 치즈 나오는 보여드릴까요?
오,
아, 뜯어, 뜯어!
이렇게 진짜 쿠키 베스킨라빈스 있으면 팔시죠? 네, 이렇게 먹어볼게요.
힘들다. 쿠키랑 크림 맛 나시나요? <laughs> 왜요? 이거 녹여 먹어도 맛있겠다.
먹던 건 좀 저리 치세요.
나 아기 됐어요. 동생이 누가 나 언니한테 까먹었어.
네, 이렇게 맛있어요. 진짜 이거 베스킨라빈스에서 파는 쿠키앤크림이죠? 이거 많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했으면 좋습니다.
이거 한 김에 저
그러면 좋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